연구에서는 현재 서산시 서령버스에서 운행하는 버스 노선에 어느 정도 이용자가 이용하고 있는지, 그리고 효율적으로 운행을 하고 있는지, 그리고 시민들에게 이동권을 좀 더 확보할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인지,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해 보았습니다. 결론 부분 말씀드리면요. 현재 버스 노선에 대한 좀 정리가 필요하다. 두 번째는 버스 업체의 자구 노력도 필요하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안드렸던 공공형 버스를 도입하기 위해서는 시민들 협조가 필요하고 굉장히 좀 어려운 과정이기 때문에 시범 사업에 대한 부분에 대한 준비도 필요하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노인 양반들이 우리는 사람 아니냐고 그럴 적에는 가까운 곳에 내 버스장이 있는 데서 타려고 그러는 거지 1km까지 나가서 타려고 그러는 사람 없어요. 이것을 얘기하는 거지 1km를 가라니 말도 안 되는 소리지. 버스 정류장이 바로 코앞에도 있는데도 운행이 안 돼서 버스가 운행하는 데까지 가려고 그러면 1km까지 가라 그러면 버스 말도 안 되는 소리지. 그걸 그런 답변이 어디였어?
저희가 비효율적인 노선들을 효율적으로 좀 개선할 수 있는 안에 대한 밑그림들이 오늘 좀 그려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방안들은 시민들과 한 번 더 고민해서 최종적으로 만들어질 때까지 좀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. 그때 시민들이 지지와 응원이 없으면 저희가 이거를 실행하기 어렵습니다. 이번에 만든 이 그림들은 지속적으로 시민들과 의견 수렴을 통해서 합리적인 방안을 더 만들어 갔으면 합니다.